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주말에 아주 짧게 도쿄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가서 진짜 미친 듯이 폭풍 쇼핑을 해서 도쿄 가서 산 것들을 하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가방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가방을 또 한국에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좀 되게 특이해요.
오, 너무 이쁘다.
엄청 뭔가 되게 일본 여자가 들 것 같은 <laughs> 그런 가방? 이거는 이렇게 똑딱이로 열리는 가방이고 수납이 완전 짱짱. 그냥 뭐든지 다 집어넣어도 되는 그런 복주머니 같은 가방이에요.
이게 되게 특이하다.
이 가죽 가방의 좋은 점은 엄청 가벼워요.
나도 들어볼래.
진짜 가볍지?
진짜 가벼워.
요즘에 자꾸 편하고 가벼운 가방만 찾게 돼서 근데 또 에코백만 들기에는 가끔 또 가죽 가방이 들고 싶을 때가 있잖아? 색깔도 되게 특이하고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요. 진짜 특이한 점이 빈티지한 색깔이 진짜 이쁜 것 같아.
약간 빈티지스럽고 뭔가 가죽도 되게 약간 후들후들 웨어 아웃 되는 느낌이어서 그게 더 멋스러운 것 같아.
응.
이미 약간 때탄 가죽 느낌? 도쿄에 있는 헤노아라는 매장에서 구입을 했고 거기는 약간 접시도 팔고 뭐 가방도 팔고 옷도 팔고 약간 편집샵 같은 곳인데 거기서 구매한 칸미라는 브랜드의 가죽 가방입니다.
얼마야?
한 3, 40만 원대 했던 것 같아요.
3, 4만 엔 정도? 이거 다른 색깔도 있었어요?
블랙도 있었어요. 봄, 여름에 들고 다니고 싶어서 좀 이렇게 상큼한 느낌 나는 그린 그린.
이게 숄더백이 되네. 너무 좋다. 이거 사고 싶어. 이번에 일본 가면 또 다시 찾아봐야겠다.
그치? 엄청 예쁘지?
응.
요즘에 수납 잘 되고 가벼운 가방이 짱인 것 같아. 그리고 짠! 주얼리를 엄청 샀어요. 이게 이자벨 마랑에서 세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이자벨마랑 주얼리를 좀 좋아하거든요, 원래. 그래서 이렇게 엄청 예쁘지?
와우.
짱이지, 짱. 보자마자 반해서 샀어. 요것도 팔찌. 그래서 팔찌 2개에 반지 하나, 그리고 귀걸이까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자벨 마랑.
어머, 완전 마랑이야.
마랑 로고인데 이렇게 약간 스터드 이어링으로 나와서 엄청 귀여워.
마랑이야. 응. 진짜 귀엽다.
그치?
응.
이 모든 주얼리가 세일을 하고 있어서 가격은 전부 다 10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이거는 bangle인데 이렇게 여름에 빨리 하고 다니고 싶어. 근데 여름 아니더라도 약간 겨울에 블랙 스웨터 입고 포인트로 하면은 예쁠 것 같아.
응.
이게 진짜 짱.
이게 진짜 이쁘다.
완전 내 스타일.
어머, 근데 너무
너무 커. 이거 약간 도장지. 그래서 이거는 사실 다른 반지 끼고는 못 낄 것 같고 요것만 약간 포인트로 해서 끼면은 예쁠 것 같아. 이런 느낌. 예쁘죠? 약간 부자 된 느낌?
진짜 부해 보여. 근데 색깔이 청량한, 한데 약간 파스텔 느낌도 나고?
약간 좀 되게 오묘해.
응, 오묘하다.
왜냐면 안쪽은 색감이 되게 진한데 밖으로 나갈수록 좀 맑아지는 그런 완성이라서 그래서 여름에 화이트 셔츠나 그냥 티셔츠 입었을 때 포인트로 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이제 알큰 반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또 저의 알큰 반지를 자랑할 수 있으면 자랑하겠습니다.
응. 나는 이 귀걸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요거 두 개는 되게 그냥 데일리로 착용할 수 있는 팔찌하고 귀걸이. 팔찌도 엄청 예뻐. 저는 가끔 이렇게 오닉스 같은 이런 블랙 액세서리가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도 샀잖아. 진짜 싸게 샀.
그래도 이게 다 모여서 거의 한 50만 원 돈. <laughs>
댓글 모아. <laughs> 대박이지.
티끌 모아 마랑 주얼리였습니다. 이제 신발을 4개나 샀어. 그래서 신발을 하나씩 공유하겠습니다. 이 브랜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일본 갈 때마다 사는 브랜드고 일본 사이트도 있어요. 온라인 사이트도. 근데 이게 이태리 브랜드인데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인가 봐.
음,
fabio rusconi? 이거 아직 정말 한 번도 신지도 않은 새 신발. 엄청 예쁘지?
음, 음.
사실 이런 약간 볼드한 느낌이 나는 로퍼를 사고 싶었는데
딱 일본에서 많이 신고 다니는 스타일이야. 근데 진짜 가벼워.
이거 약간 닥터 마틴 같은 느낌도 나고 닥터마틴이나 아니면은 토즈에서도 이런 로퍼 예쁜 거 나오잖아.
응.
이건 언제 신어도 그냥 클래식하게 포인티하게 신을 수 있는.
닥터마틴이나 토즈처럼 무겁지 않아.
그치.
가볍다.
그리고 이거의 또 장점은 자체 키 높이가 된다.
응, 너무 좋아. 얼마야?
30만 원 정도 했. 근데 이 브랜드가 사실 가격대가 그렇게 막 엄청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내가 사온 신발들 생각해보면 굉장히 오래 신어. 다음, 이 로퍼도 여기 브랜드 거예요.
아!
내가 진짜 화이트 shoes를 엄청 오랫동안 찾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번 겨울에도 사실은 약간 부츠를 사고 싶었어.
음.
화이트 부츠. 근데 예쁜 거 찾기 엄청 힘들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봄 냄새 나는 화이트 <laughs> 로퍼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만져보니까 진짜
이거 되게 레페토 같은 가벼움에,
재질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좀 딱딱했다면 이거는 가죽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진짜 가볍고 이거 너무 예쁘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생각해보면 레페토 이런 거 거의 60만 원 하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30만 원에 산 거면 나는 내 스스로는 득템했다고 생각하면서 엄청 행복하게.
근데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 화이트도 이렇게 튀는 이쁜 화이트가 많이 없어.
<laughs> 맞아. 다음은 약간 놀랄 수도 있어. 이거 약간 돈지랄이야. <laughs> 왜냐면 블랙도 샀고.
네?
화이트가 너무 예쁜데 블랙은 언제나 잘 신을 수 있는 기본템이잖아? 그래서 블랙도 하나 샀습니다.
아, 뭐야, 진짜 이쁘잖아.
이건 진짜 데일리라고 생각해. 사실 이런 애들은 눈에 확 띄고 예쁘지만 매일매일 신기는 약간 좀 질릴 수 있잖아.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로퍼는 데일리로 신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신발 팔러 온 여자 같지 않아?
어,
자, 다음은요. <laughs> 또 블랙.
어머.
요건 느낌이 살짝 달라.
와, 진짜 이쁘다.
이거는 좀 더 여성스럽고, 그리고 내가 슬랙스 입는 걸 좋아해서 슬랙스 입으면은 약간 발목 보이게 신는 로퍼가 예쁘잖아. 그렇게 신기에 제격인?
되게 특이해. 여기까지 오는 로퍼는 많이 봤잖아.
응,
또 여기까지 오는 애들도 은근 있는데 이렇게 딱 발목까지 오는 애들은
맞아. 되게, 되게 여성스러워, 느낌이.
예쁘다.
엄청 발목도 얇아 보이고 뭔가 이 폭이 엄청 좁아 보이지 않아?
옆에가, 편해?
엄청 편해. 너무 가벼워.
그 사이드 보여줘. 거기가 약간 트여 있는 게 또 이쁘네.
대신 이거는 굽이 없어. <laughs> 그래서 바닥에 착 붙어 있는 느낌.
그래도 그 정도 조금 있는데? 아니야?
약간 레페토 신을 때도 되게 뭔가 나의 발바닥이 바닥과 엄청 밀착해 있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 근데 이것도 좀 그래. 얘는 좀 더 보이시하고 이 신발은 좀 더 feminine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4개의 신발을 구입했습니다.
그러네.
신발을 팔러 온 사람은 아니고요. <laughs> 혹시라도 도쿄에 쇼핑을 하러 가시게 되면은 이 브랜드 신발도 한번 매장 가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신고 싶어.
우리 둘 다 일본을 되게 자주 가잖아. 또 나는 일본에서 몇 달 전에 도쿄 갔을 때 사왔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도 도쿄에서 흰색 신발을 하나 샀었거든요.
진짜?
짠!
이거는
되게 오래 신었어요.
세트인데? 내 스니커랑?
맞아. 세트야. 도쿄에 메종키츠네 매장이 한국에 생기기 전까지는 카페랑 매장이 되게 유명했잖아. 그래서 도쿄를 가면은 뭔가 메종 키츠네는 가야 될 것 같고 그랬잖아.
맞아. 나 이거
그래서 매장에 들어갔는데 사실 맨 처음부터 눈에 띈 건 아니었어. 근데 막 여러 니트들도 입어보고 구경하다가 이게 딱 눈에 들어왔는데 너무 잘 신을 것 같은 거지.
되게 가볍고 그냥 편하게 쑥쑥 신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발목 올라온 운동화 안 불편해요?
신고 벗기는 불편해요.
그쵸?
신고 벗기에 편한 신발은 아닌데 신으면 이쁘고 특히 나도 언니 기장에 롱스커트를 진짜 많이 입잖아.
근데 신으면 또 예쁘지. 맞아. 맞지.
근데 봄에 그런 롱스커트에 그냥 이런 하이탑 하나 신으면은 진짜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내가 때 안 타게 신으려고 엄청 많이 노력한 거야.
엄청 때 안 탔는데 진짜. 화이트 운동화는 특히 이런 패브릭으로 된 거는 사실 더 지저분해지기가 너무 쉽잖아.
맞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될 것 같아, 신을 때.
진짜 걱정돼서 지하철에서 진짜 예민해진다고.
막 누가 잘못 밟으면 막.
지하철에서 누가 옆에 오면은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고 그랬어.
<laughs>
이거 가격은? 이것도 한 2, 3만 원 했던 것 같아.
나는 키츠네에서 신발 사온 적은 없는데 신발도 키츠네스러운 그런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네요.
완전 데일리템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소개했던 가방 두 개 있잖아. 부직포 가방이랑 양털 같은 가방? 그 가방도 그때 일본에 가서 산 건데 그거 말고 또 소개를 아직 못 드린 게 있어가지고.
주름가.
이거는 내가 마땅한 가방을 들고 가지 않아서 일본 여행에서만 들었었는데, 맞아.
아, 저기요. 아,
이렇게 열면 돼.
안에는 그냥 되게 수납도 좋고.
되게 많이 들어가.
<laughs> 이거 뭐예요? <laughs> 언제적 건전지인가?
<laughs> 이거 사놓고 까먹어요.
가방에서 항상 그렇게 뭐 하나씩 나온다? 막 립스틱. <laughs> 아니면 되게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막 귀걸이 한 장.
맞아. 맞아.
뷰티 앤 유스.
편집샵인데 유나이티드 에로스에서 하는, 매장이 근데 돌아다니다 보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아, 한 번도 안. 아.
근데 그냥 되게 들고 다니기 좋아요.
이것도 약간 어깨에 멜 수 있는 딱 숄더백.
근데 또 이 가방은 또 왜 이렇게 카키가 이뻐 보이던지 색깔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약간 어두운 카키색.
어두운 카키색. 이것도 되게 특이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
특이.
이거는 가격도 되게 저렴했어요. 10,000엔대였어. 15,000엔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때 일본 여행에서 되게 잘 들고 다니고 한국에 와서 <laughs> 잊혀진 가방.
음. 근데 진짜 여행 가방으로 딱이에요. 그냥 좀 막 가지고 다니기 좋잖아.
다음 가방은
이거 근데 <laughs> 들고 다니는 거 왜 한 번도 못 봤어? 되게 귀엽다.
또 선이 꼬였는데 귀여워요.
이 색깔 진짜 좋아요.
이거는 메종드리퍼의 가방입니다.
아.
메종드리퍼 도쿄 가면 다 한 번씩 가시잖아요?
근데 이거 항상 있는 가방은 아니죠. 저는 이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시작될 무렵에 갔잖아. 그래서 여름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
음.
50% 세일을 해서 엄청 싸게 샀을 거예요. 되게 귀엽지? 엄청 귀여워. 그래서 이거 나 50% 해서 10,000엔도 안 했을 때 샀어.
일본은 가끔 가면은 세일폭이 엄청 커가지고 세일을 잘 만나면 진짜 득템할 수 있는.
맞아. 일본에 가면은 이런 걸 또 사고 싶다. 특이한 거를.
나 뭐 앞치마 끄는 줄 알았어.
이것도 그냥 그때 한번 들려고.
여행 가서 가방 막 갑자기 필요할 때 있잖아.
근데 또 생각보다 디테일이 되게 이쁜 거야.
그러네.
그치?
귀엽다.
진짜 그냥 가볍고 되게 여성스러워.
이거
생각보다 이쁜데? 잘 어울리네.
진짜 여성스럽고 이 레이스가 엄청 포인트네.
근데 이게 또 색깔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아, 역시 블랙이지 하고 블랙을 샀어요.
이건 하나 살만하다. 비 오는 날 가방 젖을까 봐 엄청 걱정되잖아.
응? 그러네. 비 오는 날 쓰면 딱이겠다.
그런, 딱이야, 딱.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
장마 시즌에 들고 다니세요.
왜냐면 그 일본 여행 이후로 꺼낸 적이 없거든. <laughs>
이거 진짜 여행 갈 때 캐리어에 그냥 하나 쏙 넣기 너무 좋다.
제가 되게 좋아해서 옷을 많이 사는 브랜드에서 옷을 사면서 곁다리로 가방도 같이 구매했어요. 이것도 10,000엔 이하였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오늘은 가방이랑 액세서리랑 신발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다음번에는 저희가 도쿄에서 사온 옷을 소개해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